바다와 어우러진 명작, 최고의 ocean view를 누릴 수 있는 거북섬의 첫 번째 프리미엄 레지던스 호텔 웨이브엠. 웨이브엠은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 거북섬 상업 삼 블록과 이 다시 일 블록에 각각 웨이브엠 이스트와 웨이브엠 웨스트로 조성됩니다. 웨이브엠의 이스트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오 층 높이로 총 이백팔십사 호실의 생활형 숙박시설과 팔십 실의 상업시설로 구성되며, 웨이브엠 웨스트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십오 층 총 백육십이 호실의 생활형 숙박시설과 삼십이 실의 상업시설로 구성됩니다. 거북섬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겁게 주목받고 있는 곳입니다. 약 오만 사천여 평의 세계 최대 규모, 아시아 최초의 인공 서핑장인 웨이브파크에는 서핑에 최적화된 인공 서핑장 외에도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웨이브풀, 노천 스파, 키즈풀, 블루홀 라군 등이 오픈 예정에 있어 사계절 내내 비수기가 없는 최고의 휴양지로 발돋움할 것입니다. 또한 거북섬 주변 삼십이만여 제곱미터의 땅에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해양레저 복합단지 아쿠아 펜랜드, 해양생태과학관으로 이어지는 해양레저 클러스터 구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동아시아 해양생태관광의 허브로 거듭날 거북섬. 이곳은 이제 최고의 해양레저 복합관광특구가 될 것입니다. 웨이브엠은 수도권과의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가까운 곳에는 시화 엠티비 해안도로와 제삼 경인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그리고 평택시흥고속도로와 함께 이천이십육 년에는 수도권을 이어주는 수도권 제이 순환도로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수도권이라면 어디서든 한 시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하며 전국에서도 쉽고 빠른 진출입이 가능한 훌륭한 교통 인프라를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웨이브파크까지 이어지는 트램과 신안산선 복선 전철도 개통 예정에 있어 웨이브엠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웨이브엠은 서해바다의 가장 앞자리에 위치하여 영구적인 ocean view가 가능합니다. 웨이브파크와 함께 서해바다가 펼쳐지는 최고의 조망 프리미엄까지 바다가 테라스가 되는 꿈의 공간이 웨이브엠에서는 현실이 됩니다. 더불어 시화호를 내려다보는 옥상 정원과 프리미엄 호텔에서만 누릴 수 있는 sky infinite pool 등 투숙객을 위해 준비된 다양한 프리미엄 커뮤니티 시설은 한층 더 수준 높은 휴식의 여유를 선사해 드릴 것입니다.
오션 스트리트몰과 마린 스트리트몰, 밤이 더욱 아름다운 도시 해변의 야경까지 웨이브엠의 이스트와 웨스트가 함께 어우러진 웨이브시티는 바다의 모든 프리미엄을 선물해드립니다. 웨이브파크를 바로 앞에서 만날 수 있는 최고의 입지와 서해 바다를 품은 그 특별한 프리미엄을 웨이브엠에서 누려보시길 바랍니다.